응?
파이팅.
와, 무시무시한데?
아니, 저 팀 왜 저래요? <laughs>
그 팀 왜 그래요?
괜찮아요. 우리는
이겨봅시다. 이길 수 있어요. 아니야, 이길 수
이야.
화이팅.
있어요. 공원.
공원.
우리가 먼저 도착해요. 자리 잡으러 갑시다. 우리 검은 차 도착할 때쯤에 저기 이제 사이버카 오거든요?
어이구, 아이고, 끄님. 제가 오른쪽 천막 쪽으로 와요.
안나님 밑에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이진 천막 쪽.
안나님 뒤에, 밑에.
까마차 쪽으로 들어가요.
언니.
아, 못 잡았다. 공원 먹혔어요. 검은 차 있어요, 검은 차.
검은 차 있고.
나무 들어갔어요.
아, 파마스. 어렵네.
우리 잘 분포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아, 못 찾았다. 아, 뒤에서 왔네.
어디 있어요?
아.
검차 아직 그대로 있어.
검은 차 나무에서 먹어요. 검은 차 하나. 그리고 지금 트럭에 셋, 아니, 트럭이 아니라 택시에 셋.
아이고, 성광.
지금 노란 택시 언덕 쪽에서 계속 쪼고 있네. 아이고, 전송 중이다.
아이씨, 안 써.
오, 반대편 있네.
아이, 못 잡았다. 천막 2층 있어요, 롤베.
8개. 2층 먹자, 2층. 2층 먹고 일단 방어. 좋아, 좋아. 먹겠다는데.
확인, 확인.
좋아, 좋아. 주고 2층 먹자, 2층.
올라왔어요.
우리 너무 저쪽으로 저희가 5번으로 올라갈게요, 그러면은. 나오는 것만 잡으세요. 원거리, 원거리.
안녕하세요.
암실 앞 한창.
아이고,
이미 돌았어요.
내려왔네.
아, 대만님 편의점.
지금 헥스터님 편의점으로 들어갔어요.
사이길, 사이길. 오피스텔 나왔다.
편의점
전진 지하철 1층.
자, 2층에 여러 명. 스낵에도 한 3명 정도 있어요. 자, 5번 가요.
어디야?
5번.
어디야? 아이고, 어디야? 어디 맞았어? 아, 저기 2층에 대마님.
5번 쪼고 있어요.
저기 안 보이는구나.
구름다리하고 주차장 다 보고 있어요, 지금.
양각이라서 조금 나가기 힘들 것 같네.
흰색 버스까지 앞에 나와 있어요, 전진.
<clears throat>
5번 위 있네요.
5번 있어요, 5번.
구름다리 하나 지나갔고.
구름다리 밑.
아이고, 못 잡았다. 끝님 지하철 2층. 끝님 지하철 2층.
지하 2층 있어요? 어디야? 이게 2층이구나.
저희 어그로 끌리시면 안 돼요.
아, 뭐야. 왼쪽 발소리 누구였지?
지하 주차장으로 가셔야 돼요. 응. 아, 저기 편의점으로 빠졌어요. 5번 또 있어요. 못 잡았다.
왜 안 죽어?
오피스텔 안에.
잡은 줄 알았는데.
오피스텔 전진 나와 있어요. 와리가리. 나왔다.
네, 지금 오필테 앞에
포인트 갔어요.
규신님.
강함이 짱게 갈게요. 아니다. 지하철 2층을 먹긴 해야 되는데. 공원으로 우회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암실 하나.
지하철 2층 먹었어요, 우리가. 다음 포인트 갔겠다.
암실컷.
암실 나이스 컷.
나이스.
짱게.
중부집 1층.
아이고, 못 잡았다. 짱게 1층 대마 벌써 와 있어요. 2층 갔어요. 2명, 여러 명.
와. 에어컨.
아,
아, 안 맞네.
와리가리가 빨라.
어? 안 죽네. <laughs> 자,
포포님 오피스 1층.
제가 전진 나갔다 잘려서 위치 브리핑이 안 됩니다.
아, 못 잡았다. 어디야? 제가 짱게 1층도 있어요. 짱게 1층 중앙. 짱게 1층 중앙. 안에 있어요.
암실은 잘렸고.
인서트님 사운드가 안 들리네?
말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laughs>
이것도 중립화 늦은 것 같은데?
네, 늦은 것 같아요.
대만님 하이킬 하나요?
여기 있었네. 여기 둘.
네, 대환이 형 방금 제가 잡았고요.
아우, 안 맞네. 아, 끝 못 잡았다. 암실의 끝.
2층.
2층이에요?
네.
지금 오른쪽으로 돌아옵니다.
끝 잡았고요, 암실.
스낵 쪽으로 하나 들어가요.
어디요?
스낵 쪽으로 하나 들어가요.
아, 땅깨 쪽으로 크게 하나 돌아와요. 헥스터. 뻐정. 뻐정이 있어요.
스낵. 스낵 있어요.
아이고.
스낵 들어가요.
구름다리 여기.
구름다리. 구름다리 폭탄.
프라자.
나이스. <laughs> 아우, 총대가 그냥.
정면 있어요, 정면.
잡았어요, 뻐정.
바깥에 끝. 오, 네, 거기.
정문?
거기. 네오네, 거기.
아!
들어왔어요, 정면.
못 잡았어요.
왼쪽, 정면 왼쪽. 들어왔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하나 더.
어이, 놀래라. 어이구, 아이고, 바로 뒤로. 다른 뒤로 들어갑니다.
어우,
오, 나이스.
컷, 컷.
스낵에, 스낵.
네.
자, 스낵에다 노란 택시 언덕으로, 택시 언덕으로.
아이고야, 저.
안 뚫리신 게면은 저 공원 먼저 가 있을게요.
네.
잡았어요, 대마.
정면 계단으로 2명. 스낵도 하나. 구름다리 조심.
정문에 하나 있어요, 정문에.
아이고.
공항고, 공항고, 공항고.
아, 스낵, 스낵.
아이고, 못 잡았다. 택시 언덕 올라와요, 적배 쪽.
조심.
가운데. 다음 거점. 공원 아니에요.
아니요?
6개예요, 6개.
왜 안 뚫려, 이게. 아, 말도 안 된다.
어허허, 나이스, 러버님.
편의점 하나.
아, 사자상 왼쪽.
아, 없네. 알고 있었네. 루시님. 암실 루시, 암실 루시. 2명, 여러 명.
어이구, 암시 가은이 따였습니다.
암실 2명 있어요. 수류탄 던지면 좋아요.
아, 아이씨, 암실. 암실 테라스. 나이스.
트레이드.
암실 루시 안 잡혔는데.
암실 다 잡았어. 암실 다 잡았어. 암실 다 잡았어.
아니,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요. 한 명 있어요.
어?
한 명 더 있어요.
3명이었어요, 그럼 암실이?
잡았습니다.
아, 암실, 못
루시님.
암실 루시 있다 그랬잖아요.
잡았어요. 두다님 들어왔어요.
아, 폭으로 한 명 잡아서 2명 잡았거든.
한창 쪽 에서
아, 정면 들어와요.
손님이랑 트레이드 되고.
다시 나가요. 파라솔, 파라솔.
킬 로그를 확인을 못했구나, 내가. 누구였는지.
암실 자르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아이고, 죽었다.
암실 잘렸어요.
오, 두다님 잡았어요.
암실 있어.
암실.
어디야? 사이길.
아, 하나 더 있어요.
암실 지키고 있음.
러버님도 암실이요.
사이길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계단에서 내려와서 울베 쪽.
나이스.
아이고, 못 나.
숨.
정면 사사상 2명, 여러 명.
아이고,
인터 컷.
나이스.
아이고.
어디야? 아이고, 끄님. 택시 한다.
끝. 택시 언덕. 컷, 컷. 컷. 암실 사운드.
공원 갈게요. 나이스. 어씨. 총이 날라가.
아씨, 공원이 아니야.
아, 짱깨.
아니.
너무 안 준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공원 아니에요?
끈님 암실 아래.
어디야?
모서리.
택시 올라와요.
다시 정거점.
나이스.
컷, 택시 컷.
지하철 올라가서 2층 올라갔어요.
아, 못 잘랐어요, 앞에.
끈님 컷.
와! <laughs> 나이스.
들어가요.
나이스.
돌아서. 두 명.
돌아서 어디?
탄창 쪽으로. 탄창 쪽으로 둘.
정면으로 온다는 거죠?
정면.
아이스크림 차 둘. 1층으로 가요, 둘 다.
확인.
어디야?
지금 우리 편이구나. 포인트 붙을게요.
1층 셋.
하나 못 잡았다. 지금 짱 들어갑니다.
이거 이기면은, 먹으면 이길 수 있는데.
입구 잡았고.
나이스.
오피스 쪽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못 잡았어요. 2층. 시래기.
봤어요.
나이스.
거점 지금 와주세요. 저 혼자예요.
폭조심, 폭조심.
죽었고, 탄창 쪽으로 한 명 가요.
네.
위치 브리핑 됐어, 안나님.
탄창 쪽.
잘렸어요.
확인.
먹어.
성공마저 좀 늦게 들어와요. 탄창 들어와요, 탄창.
끝나니? 제가
폭으로 한번 견제해볼게요.
지금 1층 사이로 들어가요.
2층으로 가요.
하나 잘랐고요.
더 있어요. 3명이에요. 3명이 있어요. 2명.
깜짝이야.
1층 컷, 하나. 어디서 쏘는 거야?
에어컨 잡았어요.
아, 저 안에 있어. 안 보여. 와, 1층 안에 끝. 1층 안에 끝. 와, 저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포크니 오피스에서 우리 쪽 쪼고 있었어요.
끝 컷.
나이스 컷.
잡았어요.
와. 짱게 2층.
오피스 하나 더.
짱기 하나 컷.
김 아빠님 안녕하세요.
뭐야. 오피스 2층 갔어요.
탄창으로 하나.
루시.
네.
탄창 하나. 탄창 둘. 탄창 하나. 탄창 둘.
오피스 2층 루시.
아, 못 잘랐어.
오, 대관이 잡았다.
아이, 한창.
루시 안 잡혔어요. 2층.
잡아주세요.
하이테.
왜 안 죽어? 오, 뭐야. 아이고, 끈 뒤로 들어갔다.
나이스 컷.
2층 잡았어요, 오피스.
잡혔어요.
끈님만 잡혔어요. 끈님 어디?
OP 2층 하나.
끈님 어디?
오피스 1층 있어요.
끈님 오피스 2층.
한창에 모자랐습니다.
2층 올라갑니다.
네.
2층 또 올라와요. 에어컨 하나 있어요.
2층 컷, 2층 컷.
아, 못 잡았어요. 오피스 1층.
오피 2층 비었음.
오피 1층.
중립파, 중립파.
전진. 와리가리.
오. 잡았다. 내가 잡은 거 아니네?
인식표 이제 뺏기면 안 돼요.
응?
네.
안 뺏기고 이번에 먹으면 이겨요.
아이씨. 똥집 1층. 가운데. 한창도 있고. 한창
잡았어요.
2층 사운드, 2층 사운드.
나이스.
2층에 대마.
아하. 짱깨 1층. 철계단 쪽. 나이스.
자, OP 1층, 2층, 1층, 다.
예, 잡았어요?
하나 오피스 돌았어요.
3개다. 인식표 3개 남았습니다. 너무 무리해서 전진 나가시면 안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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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총이 낑겼다. 끝났어요. GG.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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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